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유다 지파의 성읍들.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이단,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 갓다와 에스몬 벳 벨렛과 하살 수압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에뜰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람, 시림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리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딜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에 이르렀으며 산지는 샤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예산과 야님과 벳다부아, 벳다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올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다 윳다와 이스르엘과 욕드암과 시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딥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들과 마아랏과 벳아녹과 엘르, 엘드고시, 엘드고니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십일 절, 삼십삼 절, 사십팔 절, 육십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 지파의 성읍들은 지형의 특성에 따라 내 지역, 남부, 지중해 평지, 중앙산지, 동쪽 광야에 위치하며 그 수요는 무려 백이십여 개에 이릅니다. 넓은 영토와 많은 성읍의 수는 유다 지파가 실질적인 장자 지파로서 얼마만큼의 큰 복을 누렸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나중에 형평의 원칙에 따라 다른 지파 일부가 할당되기도 하지만 그러한 재조정은 기업의 축소나 장자권의 상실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유업을 함께 누렸음을 보여줍니다. 독점이 아닌 공유가 권한에 따른 책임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육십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의 상세한 기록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주신 땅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역사 속에서 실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품고 있는 성경의 약속 역시 모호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실현될 구체적인 언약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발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 곳도 미지의 땅이 아닌 생생한 일상의 자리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에 분배된 성읍들 가운데 블레셋의 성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곳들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분배받은 성읍으로 앞으로 유다 지파가 믿음으로 취해야 할 곳입니다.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 기업으로 분배까지 받았으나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입니다. 이미 시작된 복을 온전히 누리는 데는 하나님의 도우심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과 순종도 필요합니다. 주어진 복에 만족하여 안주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최선을 다해 사명을 성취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갑시다. 육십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예루살렘 왕을 죽였지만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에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채 불편하고 위태로운 동거를 시작합니다. 백이십 개 성읍 가운데 하나에 불과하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지만 그 하나를 용납하다가 무너진 것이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예외적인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당연시되다가 당연시되고 고착화되다가 결국 패착이 됩니다. 내 삶에서 정복되지 않은 여부스 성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북을 독점하지, 독점하려 하지 않고 복을 독점하려 하지 않고 공유하며 복에 따른 사명을 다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르완다에서 안전관리 규칙을 충족하지 못한 사천여 개 이상의 예배 장소가 폐쇄됐다. 텐트나 동굴 같은 열악한 예배 환경들이 개선되고 르완다 교회들이 이 규정으로 탄압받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